안녕하세요, 보라쌤입니다. 오늘은 박자 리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박자 어렵다고 생각하고 아유 골치 아프다 생각할 때 많죠? 혹시 박치 계신가요? 그런 거 제가 이 시간에 다 고쳐드릴게요. 이 동영상을 보기 전과 보기 후로 분명히 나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. 이제 우리가 박자를 세분화시키는 건데요. 박자를 이제 큰 덩어리에서 점점 작게 작게 어, 쪼개가는 거예요. 처음에 맨 위에는 아시다시피 이분음표입니다. 이분음표는 두 개로 쪼개지죠. 사분음표 두 개로. 사분음표는 한 박자입니다. 이제 한 박자에만 이제 집중을 해주세요. 어, 한 박자를 또 둘로 쪼갰으니 반박자가 되죠. 반박자는 팔분음표, 요렇게 생긴 팔분음표. 꼬리가 하나 달렸어요. 이거를 만약에 여러 개를 쓴다, 두 개씩 쓴다 그러면 모양은 꼬리가 합쳐져서 이런 음표가 됩니다. 팔분음표예요, 이게. 그리고 팔분음표를 두 개로 또 쪼개니까 십육, 십육분음표, 반박자를 쪼갰으니까 반의 반, 반의 반씩 쪼개졌어요. 그래서 이 네 개가 꼬리가 합쳐져서 이런 식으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십육 분음표가 됩니다. 십육 분음표 네 개가 팔 분음표 두 개가 되고요. 이 두 개가 한 박자가 돼요. 이해되셨나요? 너무 잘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다시 한번 사분음표 한 박자가 팔 분음표 반 박자가 되고 반 박자 요 두 개가 쪼개져서 십육 분음표가 됐다. 십육 음표 네 개가 이런 모양이고 팔 분음표 두 개. 얘네들이 네 개여야지 한 박자가 됩니다. 자, 이제 메트로놈과 한번 박자를 익혀볼게요. 한 박자가 육십이라고 쳤을 때 메트로놈, 지금 이 소리가 한 박자예요. 한 박자로 똑딱 이고 있잖아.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를 팔 분음표를 한 박자에 팔 분음표 두 개를 넣어 볼게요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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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한 박자에 두 개 넣어보세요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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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이제는 이 한 박자에 네 개 넣어볼게요. 십육 분음표로 네 개 쪼갭니다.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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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박자에 네 개가 들어가죠. 십육 분음표. 여기다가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박자가 세 박, 뭐 두 박에서 네 박자로 간다 할 때, 어, 여기다가 가사를 붙이기도 해요. 뭐 블루베리, 블루베리, 블루베리 이런 식으로 박자 네 개를 딱딱 맞춰서 기준이 있어야 하니까 한 박자가 기준으로 이렇게 박자를 넣어봅니다. 음악은 수학이랑 연관이 참 깊은데요. 어, 평균율이라는 것으로 지금 음계가 다 나온 거잖아요. 박자는 간단한 수학, 산수 정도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점음표를 알아보겠습니다. 음표에 점이 붙었다는 것은 음 길이가 더 길어진다는 뜻인데 사 분 음표에 점이 붙어서 점 사 분 음표, 그래서 박자는 한 박자 반이 돼요. 한 박자를 쪼개면 두 개를 쪼개면 이렇게 팔 분 음표 두 개가 되고 나머지 점 또 하나 붙어서 팔 분 음표 세 개가 됩니다. 그래서 박자를 셀 때 한 박자 반, 하나, 딴, 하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요거는 괜찮은데 조금 박자가 더 잘게 쪼개지는 게 어려운데요. 이 음표를 봐주세요. 점이 붙은 쪽이 더 길어진다. 십육 분 음표죠. 팔 분 음표에 점이 붙어서 십육 분 음표가 위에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을까요? 십육 분 음표가 세 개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박자를 모를 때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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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이거를 메트로놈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메트로놈과 한번 해볼게요. 한 박자를 육십 템포라고 잡았을 때 한 박자 반 해볼게요. 하나, 안, 하나, 안, 하나, 안. 팔 분 음표로 세볼까요? 한 박자 반을. 하나, 둘, 셋, 단. 하나, 둘, 셋, 단. 요게 한 박자 반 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안, 하나, 둘, 셋, 단. 두 박자의 리듬을 합하면 몇 박자가 될까요? 한 박자가 되죠? 십육 분 음표 네 개가, 그죠? 여기서 한 박자가 된다고 한 것처럼 십육 분 음표 네 개가 되었고 한 박자 안에 이 리듬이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십육 분 세 개를 속으로 세우세요. 하나, 둘, 셋, 빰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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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메트로놈과 한번 해볼게요. 요 한 박자를, 이게 한 박자입니다. 한 박자 안에 이 리듬 넣어볼게요. 셋, 넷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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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쪽에서는 하나, 둘, 셋, 넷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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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를 속으로 세볼게요. 시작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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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우리가 악보를 봤을 때, 어, 음표들이 아주 잘게 쪼개져 있어서 헷갈린다 할 때는 음표들을 모아서 한 박자를 만드는 게 참 중요합니다. 한 박자씩 한 박자씩. 그래서 메트로놈에 넣어주는 거예요. 한 박자 안에 그 리듬을. 이론 연습을 이제 끝냈으니 이제 실전에 들어가 볼게요. 사장조 미뉴에트 곡을 보면 앞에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. 못 갖춘 마디를 시작할 때 바이올린에서는 활이 거의 up으로 시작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첫 박을 기준을 세어볼게요.
이 곡을 처음 배우시면서 난감해 하시는 분들을 어, 많이 봤는데요. 그 이유가 첫 박자가 어딘지 찾지 않고 어, 하는 경우였던 것 같아요. 그 다음 슬러와 슬러 스타카토가 나오네요. 그 다음은 세 개 슬러, 세 개 슬러 스타카토. 여러분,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오늘 배운 리듬과 박자 어, 연습이 이제 실전 생활에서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어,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셨어요? 우리는 다음 시간에 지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벌써 바이올린 네 줄을 다 배우게 되는데 어, 그 시간까지 그러면 우리 건강하게 또 만나요.